내가 창세전에 너를 알고 있었다. 내가 너를 선택해서 마지막 때에 나를 섬기라고 불렀다. 그러나 내게 할 말이 있다. 만약에 내가 오늘 나의 거룩한 신부들을 부르러 온다면 너는 그 신부들에 속하지 않을 것이다. 너는 데려가지 않겠다. 제가 받은 충격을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큰 충격이어서 반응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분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데려가지 않겠다. 성경 말씀에 주를 기다리는 자에게 주께서 나타나시리니 라고 약속했기 때문이다. 너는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 살아가야 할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다. 너는 온갖 더러운 것이 너의 삶에 흘러 들어오도록 허용하고 있다. 너는 재림을 기다리지 않는 자처럼 살고 있다. 저는 이미 말을 할 수가 없었는데 그 순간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일은 나에게 일어날 수가 없다. 주님을 섬기기 위해 직업을 포기했고 선교 나가기 위해 아버지가 물려준 집을 포기했는데 이런 말을 하다니 하나님일 리가 없다. 나를 데려가지 않겠다고 하시다니 나의 신학과 배운 가르침에 반하는 그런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리고 그분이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나중에 성경에서 찾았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그분이 말했습니다. 너의 삶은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다. 너는 외형만 다듬으며 많은 것을 마음속에 숨기고 있다. 너는 내가 중심을 재어보는 하나님이란 것을 잃어버리고 있다. 너는 나를 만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너의 삶에 이런저런 죄들이 있는데 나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인가?
그분이 죄를 나열할 때 저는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었는데 그분이 이 죄를 말할 때만은 내 마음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이해하기로는 나는 한 번도 그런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분이 말했습니다. 너의 삶이 간음으로 가득 차 있다면. 아니야, 이건 아니지. 마음으로 거부하자 음성이 잠시 멈추더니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전부 정직하다. 그런데 너는 나를 거짓말쟁이라고 부르느냐? 내가 네 마음조차 모르니 내가 보여주겠다. 이날을 기억하느냐? 이 시간, 이 장소를? 형제 자매 여러분, 저는 그 시간 그 장소에 있는 저 자신을 실제로 보았습니다. 택시를 타고 앉아서 다른 승객이 더 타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창밖 한 여자를 보며 온갖 더러운 상상을 했습니다. 그게 떠오르자 저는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거슬러 죄를 지었습니다. 너는 죄를 짓지 않았다. 너는 죄 가운데 살고 있다. 너는 낮부터 밤까지 그런 상상을 하며 살고 있다. 밤에 침대에서도 그런 죄를 즐기고 있다. 나는 너의 모든 순간을 알고 있다. 너의 생각을 알고 있다. 너는 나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심지어 교회에서도 설교단에 나를 섬기려고 서 있는 사람도 벌거벗기는 상상을 한다. 여자를 정욕의 눈으로 보는 자는 이미 간음을 한 것이라는 말씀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그리고 내 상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림들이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제가 죄로 넘어져 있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사는 방식이었습니다. 저는 아무도 그 죄를 보지 못하기에 죄 가운데 편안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보고 있었다. 나는 마음을 살피는 하나님이다. 그 죄가 최악의 죄는 아니다. 너는 아직까지 이런 죄 가운데 살고 있다. 그리고 주님은 죄를 나열하셨는데 인간적으로 볼 때는 작은 죄였습니다. 질투, 조정, 중상. 너는 겉으로는 최고였다. 노력하고 설교도 잘하고 기적도 가장 많이 일으키고 기름 부음도 가장 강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무수하게 조종하고 자신을 높이고 다른 사람이 높아지고 인정을 받으면 원한을 품었다. 주님이 그런 것을 보여주시니 그것들은 아주 더러운 것으로 보였습니다. 저는 울고 또 울다가 비통함에 사로잡혔습니다. 주님이 목소리를 높이고 말씀하셨습니다. 조용히 하고 들어라.
제가 조용히 하자 주님은 계속해서 저에게 죄를 드러내 주셨는데 아주 작은 죄까지 드러내셨는데 그때는 그것도 아주 큰 죄로 느껴졌습니다. 마치 심판대 앞에 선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인정하니 제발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그분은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죄송합니다 하고 연달아 고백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조용히 하라. 저는 크게 떠들지 않고 마음속으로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주님이 계속 죄를 지적하시는 가운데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속은 게 틀림없다. 주님을 섬긴다고 해왔는데 내 안은 그렇게 더러웠다니. 내가 속고 있었던 게 틀림없다. 마귀가 나를 오래전에 사로잡은 게 틀림없다. 저는 우리가 일으킨 기적과 치유, 그 많은 역사들을 생각했습니다. 갑자기 낙담되기 시작했습니다. 마귀가 나를 속여서 위조된 기적, 치유를 하나님의 사역으로 믿게 한 것인가? 그때 음성이 잠시 들려오지 않더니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왜 그런 상상을 하느냐? 내가 그럴 가치가 있어서 내가 기적을 일으킨 것이 아니다. 내가 설교 들으려고 서 있는 내 백성을 사랑해서 기적을 일으킨 것이다. 너는 이 말씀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기적을 근거로 너의 가치를 측정하지 말아라. 너의 가치는 기사와 징조와 사역에 있지 않다. 내 백성을 사랑해서 내가 기적을 일으킨다. 그리고 나는 이 땅에 언제나 내 증인을 둘 것이다. 거룩함이 없이는 주를 볼 수 없다는 말씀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룩함이 중요하다. 그리고 히브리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제가 구원받고 이틀 뒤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구 절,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제 꿈속에서 한 크리스천이 나타나 주님께서 주라고 하셨다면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시작은 잘했는데 왜 굽은 길로 갔느냐? 너는 내 인정이 아니라 사람들의 인정을 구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너의 마음의 비밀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 너를 인정했다. 그들은 너의 사역에 감탄했다. 너는 나에게는 관심이 없었다. 그러나 나는 너의 마음을 알고 있었다. 시작을 잘했는데 왜 내게 초점을 맞추는 일을 중단했느냐?
사람들은 천국을 갖고 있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국을 갖고 있으며 아버지는 정의로운 심판관으로 심판을 내리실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아버지는 사람을 행위에 따라 상을 주실 것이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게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봤지만 아버지께서 받으실 만한 것을 한 가지도 찾지 못했다. 회개하라. 내가 가치 있게 생각하는 모든 것을 버려라. 너의 꿈과 야망과 권리를 포기해라. 너의 소중한 것을 다 포기하고 내 얼굴을 구하라. 겸손하라. 내 앞으로 아무것도 주장하지 말고 나와라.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진정으로 가치가 있다. 영생은 어떤 것도 비할 바 없이 귀한 것이며 충분한 것이다. 이제 이 간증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간증에서 구원론의 관점에서만 본다면 반드시 배워야 하는 교훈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먼저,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죄악 가운데 살아도 무조건적으로 구원이 영원히 보장된다는 것은 거짓된 사람의 교리라는 것입니다. 이 잘못된 교리는 이 시대의 가장 큰 미혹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무도 신실하셔서 절대 먼저 누군가를 버리시는 법은 없지만 만일 그 사람이 이를테면 우상숭배, 타락, 미혹, 믿음에서 파선, 배교 등으로 스스로 하나님을 저버리고 끝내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의 선택을 존중하시고 유기하시고 마침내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역대하 십이 장 오 절 하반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어, 다음으로 믿음과 행함, 은혜와 거룩은 불가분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믿음과 함께 우리의 거룩을 달아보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비록 그 행함과 거룩이 완전할 수는 없겠지만 참된 믿음 안에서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의 수준으로 죄의 종노릇하는 불신자들과는 사뭇 다른 의의 열매로서 자신의 신앙을 증거하기 마련입니다. 아, 물론 그럼에도 이것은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불가항력적인 은혜가 아니라는 겁니다. 각자가 결단하고 은혜를 구하며 실천해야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오로지 이 상태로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릴 수 있고 이 상태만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즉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어, 아울러 여러분께서는 아마 에베소서 육 장에 나오는 전신갑주에 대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전신갑주의 의미가 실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리스도인이 된 다음부터 오히려 본격적으로 죄와 마귀를 대적하는 싸움이 시작된다는 것, 바로 이것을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어, 그런데도 이렇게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으로 준비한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을 가지고도 나는 이제 천국이 확정되었으니 할렐루야 라고만 외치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 이것을 사실상 전혀 싸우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과연 성경적일 수 있습니까? 전쟁 무장을 했는데 정작 싸우지 않는 병사가 있다면 얼마나 모순적이고 직무유기겠습니까? 은혜 안에서 싸움을 싸우지 않는 그런 진짜 그리스도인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는 이유는 죄짓고 막살나는 뜻이 아닙니다. 죄 용서함을 받은 자로서 본격적으로 죄와 싸워서 잘 승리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믿기로 똑같은 정도의 악함과 음란함이라도 죄와 싸우는 가운데서의 악함과 음란함과 죄와 싸우지 않는 가운데서의 악함과 음란함은 하나님 보시기에 큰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죄와 싸우지 않는 넘어짐은 말 그대로 악하고 음란한 것이지만 죄와 싸우며 은혜를 구하지만 부득불 넘어지는 연약함은 여전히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의 대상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른 구원론 안에서 거룩을 추구하며 몸부림치는 것과 잘못된 구원론 안에서 거룩을 가볍게 여기고 소홀히 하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전자는 정죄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지하여 계속 일어서면 되지만 후자는 하나님을 마땅히 두려워해야 합니다. 반드시 습관적인 영역으로 넘어간 죄가 있다면 끊어내야 합니다. 만일 저와 여러분이 전자에 해당되신다면 제가 분명하게 믿기로 하나님께서는 악을 미워하여 끝까지 싸우는 저와 여러분의 그 중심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결국 죄와의 싸움에서 꼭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비록 완전하지는 않더라도 이전보다 압도적으로 승리하는 은혜를 일상적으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크고 많은 죄인이었던 제 자신이 은혜의 경험, 승리의 경험을 통해서 감히 부득불 부족하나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쪼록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거룩을 이루어 가시는 가운데서 예수님 앞에 서는 그 날을 잘 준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주님 안에서 죄악 가운데 승리하시며 평안하시기 바랍니다.